예, 오늘은 이제 저희 알비더블유에 사실 팀이 있어요. 운동하는 팀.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비PRO 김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추럴 보디빌딩 하고 있는 뭐 길선호라고 합니다.
롱건우입니다.
이유진 동생 김도겸입니다.
RBW 팀원들한테 좀 바라는 거?
그냥 지금처럼 부상 없이 운동하면서 본인들의 목표를 열심히 이뤘으면 좋겠어요.
오늘 무슨 촬영이죠?
예, 오늘은 이제 저희 알비더블유에 사실 팀이 있어요. 운동하는 팀. 근데 뭐 거창하게 막 뭘 같이 하는 거는 딱히 없고, 그러기 때문에 더 길게 유지되고 있는 팀이고, 뭐 조기 헬스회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어요. 뭐 그다음에 이제 서로 또 약간 필요한 일 있을 때 도와주면서 상부상조하고 뭐 그 정도로만 지금 현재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이 알비더블유를 처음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으세요?
옷이요?
아,
아, 옷은 이제 그 제가 군 시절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할 때 거기에서 어떤 회원님이 자꾸, 그러니까 저, 저는 저도 그냥 군인 회원이잖아요, 회원. 근데 자꾸 저한테 뭐 페이스 pull 어떻게 해요? 어, 알려주세요. 뭐 이거 운동 뭐예요? 막 자꾸 말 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 처음에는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말 걸지? 이랬는데 이제 그게 용화 형이었어요.
아, 유튜브 하기 전에?
<laughs> 그쵸? 그쵸?
아, 아,
유튜브 하기 전에 그냥 저 일반인인데 자꾸 말 걸길래. 근데 이제 그러다가 친해져가지고 제 시합장 서포트를 계속 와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프로카드 획득할 때까지도 서포트를 해준 거죠. 근데 또 한참 저 형이 뭐 하나에 빠지면 폭 빠지는 경향이 있어서 한참 그 시합 대회 이런 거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저를 서포트 해주고 서포트 해준 사람이 일 등 하는 모습을 보면서 엄청 좋았던 거죠. 그렇게 하고선 프로카드 획득을 하니까 몇 달 정도 있다가 얘기하더라고요. 유진아, 형이 옛날부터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얘기 한번 들어볼래? 해서 시작된 게 알비더블유입니다. 처음에는 제 프로카드 획득한 걸 기념하는 기념 티셔츠를 백 장을 뽑았어요. 근데 이제 그게 완판이 되면서 뭐 거기에 이제 또 자본이 얹어지면서, 용화형 자본이 얹어지면서 뭐 시작됐죠.
유님한테 뭐 물어보고 듣다가 헬스장에서 누가 자꾸 페이스 풀 알려달라 그러고 그게 용화님이었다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헬스장에서 그렇게 처음 인연이 되신 거예요?
맞습니다. 헬스장에서 처음 봐가지고 그 주변 같이 도- 다니는 동생들한테 야, 저 사람 몸 진짜 좋다 이렇게 말하니까 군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군인이 어떻게 그렇게 좋을 수 있냐. 그러다가 꽉 차 있는 어깨 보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말을 걸었어요. 알려달라, 한번 알려달라. 그냥 결정적이었던 건 이제 뭐 태닝샵부터 시작하면서 이제 친해지기 시작한 거죠.
어, 태닝샵도 같이 다니셨어요?
그때 이제 그거였어요. 제가 저도 대회인가 아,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태닝샵을 다녔어요. 그래서 바로 헬스장 앞에. 근데 거기서 이제 지인 소개시켜주면 일 회권 공짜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때 이제 유진이가 태닝 생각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일 회권 받을 겸 데려갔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예, 그렇죠.
일회권 소개해.
그래서 아, 한 번 더 태닝 받으려고 <laughs> 예, 데려갔죠.
알비더블유의 시작 자체가 용환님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그 뭔가 이런 꼭 해보고 싶었었던 게 있다고 하면서 짐웨어가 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걸 왜 하고 싶었어요?
제가 옛날에 이제 코로나 이전에 뭐라 해야 될까, 미국에서 물건들을 옷을 떼어와서 그다음 제가 착장을 해가지고 판매하는 일을 했었어요. 제가 너무 옷을 좋아하니까 그 옷을 제가 착장을 입히고 했, 했지만 단점은 이미 나와 있는 옷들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여름 옷이고 가을 옷이면 그게 이제 한국으로 넘어오는 시간이 한 이, 삼 주면 사실 시즌이 막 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러면 좀 자칫하다가는 이제 그런 재고들을 많이 떠넘길 수 있겠다 이 생각 때문에 그러다가 아, 그럴 거면 차라리 한국에서 만드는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유진이가 이제 프로카드 따면서 어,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해보고 싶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시작된 거죠. 네.
단순 짐웨어로 시작을 해서 이제 선수분들한테 이제 막 후원 개념처럼 그런 것들은 왜 하게 된 거예요?
마케팅의 일환인 것도 맞는데 저희는 그 선수들로 막 할인 코드 하고 이런 거를 처음에부터 좀 안 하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유진의 보석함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모아놓은 거죠. 제가 보기에 괜찮은 친구들을 모아놓은 거에서 지금 사실은 이미 여기에 프로카드에 아주 임박한 선수들이 좀 이따 볼 건데 꽤 있어요. 이따 말씀드릴게요. 예. 그럼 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주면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성민이 있네, 여기. 아, 선호랑. 성민 커피 먹냐?
예.
여자친구가
어, 잘 먹겠습니다, 형님.
사왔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아시죠? 그, 한이빌더. 어쨌든 뭐, 주성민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아실 분.
자, 자기소개는 자기가 해야지.
아, 아, 아.
아, 예, 주성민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한의사이고, 지금 보디빌딩 하고,
예. 네, 하고
알비더블유랑은 함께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삼 년?
어, 어, 꽤 됐, 꽤 됐어.
뭐 한 그 정도 돼, 꽤 됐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클래식 피지크 프로 도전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뭐 두 종목 다 나가긴 할 건데,
보디빌딩이랑.
아, 보디빌딩이랑
예, 두 종목 다 나갈 건데 날짜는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일본은 생각하고 있어서 십이월이요.
일본 몇 월이야? 아, 몬스터짐 이런 국내 거 안 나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 일단은 십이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일본은. 예.
구 킬로그램 다이어트 일 년 하신다고.
아, 예. 왜냐면 삼 년을 찍었으니까 일 년 빼야 돼요, 이 친구는.
제가 한 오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는 뺐는데 아직 백 킬로그램입니다.
얼굴이 야, 훨씬, 확실히 좋아진다. 그때 같이 찍었을 때보다.
예.
음, 음. 뭐야, 선호가 너보다 형이야?
에?
네, 제가 동생이에요.
몇 살이, 몇 살?
저희 동갑입니다.
아, 동, 동갑이에요, 저랑? 아, 우리 동갑이에요? 네.
네, 저를 이렇게 방송에서 어리게 봐주셔가지고.
아, 왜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지? <laughs> 아, 몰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일단 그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아, 네. 안녕하세요. 내추럴 보디빌딩 하고 있는 뭐 길선호라고 합니다. 종목은 classic physique가 메인 종목인데 보디빌딩도 같이 뛰고 있고요. 십 년 정도 운동을 했습니다.
알비더블유랑 함께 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됐나?
어...
일 년 안 됐나?
저는 아직 일 년은 좀 안 됐고 한 사실 신입이어가지고.
아, 네. 지금 이번에 클래식 피지크에서 기관 형님이 프로카드 딱 따셨잖아요. 거기에 가장 근접했, 근접했던 두 사나이 중에 한 명입니다. 이렇게 그랑프리전에서 아쉽게 이 위를 해서 이제 내년에 기관 형님 없으니까 뭐
예, 예. 일단 내년에 팔월에 구월에
꼭! 꼭 반드시 네, 그렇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무조건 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롱건우입니다.
<laughs> 알비더블유 함께 한 지 얼마나 됐죠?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가는데 알비더블유 입은 지는 한 하루 정도 되었습니다.
아, 절대 아닙니다.
네. 아, 알...
항상, 항상 열심히 입고 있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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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희가 데리고 있는 친구 중에 제일 커서 사이즈가 좀 안 맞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몸이.
예, 예, 제일 커요. 몰랐어요. 제가 제일 큰지. 아, 내년 목표.
아, 내년에 일단 칠월달 대만 프로 qualifier에서 프로를 따는 게 칠월 중순에 대만에서 열리는 게 딱 첫 그거여서
칠월 대만? 아, 그거 딱 웬만한 목표로 하고 그 뒤에 이제 또
네, 그 뒤에 이제 쭉 딸 때까지 아마 딸 때까지 쭉 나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니, 아니야. 칠월에 따고 나, 그 뒤로는 프로쇼 한다고 해야지.
당연하죠.
그치, 오케이.
맞습니다.
그런 친구입니다.
맞습니다.
아주 좋고, 몸, 어우, 내추럴이 아니어서 그렇지, 몸은 진짜 좋아요. 아, 네.
그 다른 분들이 송, 송건호 그 내추럴 코스프레 하려고 알비더블유에 들어가 있다는 <laughs> 막 그런 말이
<laughs> 어. 나한테 말했잖아, 이미. 그렇게. 형 한 번만 받아달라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어. 하여튼 제가 언제든 저 불시도핑 키트가 또 그, 저기 트렁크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 또 할 수 있다는 그 쫄림을 가지고 일단 앞으로 건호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화이팅. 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막간을 이용해서 그 랭킹닭컴에서 이제 연말 맞이 또 신년 맞이 해서 세일을 준비했습니다. 세일 이름은 킹세일입니다. 킹세일. 근데 저랑은 별로 관련이 <laughs> 어쨌든 네, 그래서 올해 이제 첫 세일 킹세일 이제 이십칠 일부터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 여러분들 만 원 그리고 삼천 원짜리 할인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무려 칠십삼 퍼센트 맥시멈으로 칠십삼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제품 구성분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구매를 하신 분들은 응모권을 받게 되는데, 이 응모권으로 응모를 하시게 되면 또 경품 추첨도 또 한다고 하니까 일 위는 무려 육십만 원 상당의 신라호텔 숙박권, 이 위는 마샬이라는데 여러분 아시나요? 그 마샬이라고 써있는 스피커, 뭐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는 휴대가 좀 가능한 거인 것처럼 보여요.
아, 조그맣게 나온 거?
그리고 어, 이십칠만 원 상당의 쉴드 의류 상품권 또 이, 이것도 받으실 수 있고, 또 오십 분은 곤약김밥 이렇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을 바랍니다. 행사 상품 외의 상품을 구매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랭닥을 이용을 하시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쿠폰함에 한글로 킹유진 치시면 이 쿠폰함 입력이 돼요. 그럼 매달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이용을 부탁드리고, 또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신규 가입을 하실 때는 케이아이엔지와이제이 요거 입력하시면 추천인에 입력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쿠폰들 오 종 쿠폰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랭킹닭컴. 카메라 쳐다봐야지. 어, 뭐하니? 카메라 봐, 카메라. 카메라 보라고, 이 새끼야. <laughs> 개 순박하다, 그쵸? 야, 못 보겠어? 카메라?
에? 에?
여기 이게 이렇게 돌아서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라고, 여기를.
네. 안녕하세요.
어렵니?
다시 딱 한번 한번 다시.
어, 알았어. 다시 해봐. 알았어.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비 Men's Physique 프로 김민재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종목도 얘기했고, 이번, 제가 올해 그 몬스터짐 프로쇼에서 삼 위를 기록해서 하극상을 이, 이 자식이 일으켰습니다.
네. 네.
그 내년도에 또 이제 프로쇼 목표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해봐.
네, 일단 뭐 지금은 이제 하반기에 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네, 구월에 이제 몬스터짐 내추럴 프로쇼랑 시월에 에이지피까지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 팔, 구월. 그리고 이제 십일월에 베네도 가야지.
베니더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그 내추럴로 physique 프로 카드를 두 번째로 딴 친구예요. 제가 이제 먼저 땄고, 네, 두 번째. 근데 이 사람들이 모, 몰라요. 왜냐면 얘가 활동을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하잖아.
활동을 잘 안, 안 하다 보니까. 네.
그 뭐 시합도 안 나오고 했었는데 이제 데뷔전은 몬스터짐에서 한 번 뛰었었고, 두 번째 프로 시합에서 삼 위라는 준수한 성적을 거뒀으니까 앞으로 또 더 올라갈 수 있는 친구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런 친구입니다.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잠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숨 고르시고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저희 채널 한번 나오셨었거든요. 그때 어깨 운동 조회수 많이 잘 나왔어요.
아,
그때.
그런가요?
네, 잘 나왔어요, 그때.
저도 몇 번 많이 눌러봐가지고 많이 봤어요.
아, <laughs> 아 그래서 좀 늘었나?
<laughs>
<laughs> 한번 가-, 간단하게 자기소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청주 짐 이사칠이라고 하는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김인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몸 진짜 좋거든요. 진짜 뭐 지금 이렇게 옷 입고 있어도 뭐 좋, 좋, 어우. <laughs> 손이 나도 모르게. 몸 지-, 근데 그때 당시에도 제가 시-, 아까 그 선호처럼 실수를 한 게 저보다 어린 줄 알아가지고 그때도 그래갖고 동생인 줄 알았다가 <laughs> 알고 보니까 저보다 <laughs> 저보다 한 살 형, 한 살이 형님이시죠?
기본적으로 실수를 많이 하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구십이 년생이니까
구십이 년생. 네, 한 살 형님이시더라고요. 심지어 동갑도 아니고. 어쨌든 내년도 목표 한번
내년에는 이제 조금 안정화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아, 네, 시합 준비 제대로 정말 해서 이제 몬스터짐 팔월 달에 네, 그거를
시합 준비. 어, 어디? 아, 팔월달. 어, 몸 진짜 좋아요. 기대해 보셔야 돼요. 그 피씨에이 그랑프리죠. 엠피씨에이.
네, 맞아요.
저희가 팀으로 데리고 있는 사람 중에 맨피 중에는 진짜 가장 또 유력한 멤버입니다. 어쨌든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참 마지막으로 저희 RBW 함께한 지 얼마나 됐죠?
어, 한 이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한 이 년 됐죠?
이 년 좀 넘은 것 같고 저는 늘 영광스럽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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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요. 아, 아닙니다. 네. 저희야말로 한번 가야 되는 센터를 계속 못 가가지고 한번 갈게요.
음, 아, 아닙니다.
용화 형이랑 지방 투어 겸 한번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아유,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운동하시고 그 진영님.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운동하고 있는 강진혁이라고 합니다. 종목은 classic physique랑 바디빌딩 뛰고 있는데 그냥 뭐 내추럴 바디빌딩 특성상 그렇게 체중이 오버가 안 돼서 둘 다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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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덧붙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유력한 후보 있잖아요. 프로카드에 가장 근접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그랑프리전에서 이 위에서 선우가 못 땄잖아요. 여기는 체급전에서 기관 형님한테 밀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 형님이 체급전 일 위를 하고 올라가서 선우랑 붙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어떻게 보면 기관 형이 없었다면 어떻게 될지 몰랐던 가장 근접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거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진짜 목전에 두고 있는 사람들을 벌써 이만큼이나 데리고 있다. 막 이렇게 결과를 보고 저희가 이렇게 데려온 게 아니라 난 이 사람의 이, 이 미친 몸을 봤다. 몸이 진짜 예뻐요. 밸런스 좋고 쭉쭉 뻗으면서 키가 크진 않지만 시원한 그런 몸이기 때문에 하여튼 예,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너무 과찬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응원하겠습니다. 센터 오픈하면 한번 부산 놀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한번 지방 투어 하실 때 한번.
예, 예, 지방 투어 한번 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링가입니다. 오랜만이죠? 반갑습니다.
네. 종현이도 이제 뭐 너무 이제 유명하지만 내년에 혹시 종, 너 종목이 일단 바디빌딩이지?
아, 저는 이제 내년부터는, 내년부터는 그냥 클피로만, 네, 클피로만 one tool로, 어, 그렇게 가, 나갈 생각입니다.
클피보다는 클피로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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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 네, 준비하고 있...
어, 지금 원래 나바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어, 약간, 약간 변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크게는 더블유엔비에프랑 엔피씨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더블유엠에프 드디어 나가는 거야?
네, 거짓말 탐지기 한번.
자신 있나 보네. 이제 자, 그 정신적인 세뇌가 끝났나 보네.
아, 자신 있죠?
<laughs> 어,
그렇죠. 전 자신 있습니다.
어, 어, 어.
네.
이제 종현이 사실 들어온 지는 한 육 개월? 일 년? 일 년?
저요? 저요? 저 일 년 넘었을걸요?
알비? 어, 그래? 은근, 그러니까 일 년이 넘었는데 옷을 입은 거를 본 <laughs> 어쨌든, 네, 어쨌든 종현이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네. 네. 아, 아, 어, 아, 네. <laughs>
이 친구가 진짜 몸 개 좋은데 다이어트만 되면은 진짜 그, 아, 돼지는 아니야.
아, 이 돼지 같은 놈. 네.
그냥 잘 먹는 거지.
네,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이제 종현이 한번 내년에는 칼 갈고 이 갈고 하는 모습. 제가 이제 내 동생이니까 은근히 내 동생으로 지낸 지가 한 꽤 됐어.
네. 오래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 동생 믿고 한번 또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classic physique posing 코치 그리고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코리안 제이콥 김도경입니다.
일단 내년도 시합 나갈 거예요?
네, 내년에 시합.
뭐 준, 준비 어디?
내년에 아마 이제 몬짐을 네, 팔월, 구월 이제 프로 qualifier 목, 목적으로 지금 코칭 받고 있고 잘 하고 있습니다.
팔월, 구월? 아, 저희는 좀 일화가 있는데 저희 옷을 되게 좋아해 주던 약간 팬이라고 해야 되나?
팬, 그렇죠.
그렇게 있었어요, 인연이. 그래서 막 구미에서도 만나서 같이 사진도 찍었고 막 했는데 항상 저희 옷을 많이 입어주고 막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이러던 분이었는데, 그러다가 어, 몸도 너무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포징 코칭으로 되게 유명해졌어요.
그렇죠. 이사체.
실제로 이번 뱀레이더 때 제가 이제 양손으로 이렇게 허리를 잡다가 포징이 별로여서 포징을 틀었잖아요. 그때 이제 찾아갔죠. 출국 직전에, 전날이었나?
바로, 바로 전날이었습니다, 아마.
예, 예, 출국 전날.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포징적으로도 도움을 받았고, 그걸 토대로 이제 또 미국에서 계속 연습하고 다듬어서 결과가 어쨌든 좀 더 올랐으니까 physique posing 그리고 classic physique posing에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 코치고, 그게 너무 제가 고마웠어서 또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에 예, 이제 함께하게 됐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여기 지금 멤버 중에는 가장 신입이에요. 예, 예, 예.
신입이죠.
어쨌든 우리 제이콥 어쨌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자기소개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이유진 동생 김도겸입니다.
<laughs> 알비더블유 함께한 지 얼마나?
어, 알비더블유랑 함께한 지가 이 년 정도?
그치, 우리, 우리도 꽤 일찍 돼서 승현이 형이 한 일 년 있다가 바로 도겸이를 데려와서, 도겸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돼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데리고 있는 친구들 중에 그냥 완전 운동선수적 성격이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약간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좀 코치적 성향을 갖고 있는 친구기도 해서 특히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짜주는 데 일가견이 있어서 승현이 형도 실제로 도겸이한테 코칭을 많이 받았고 저도 좀 종종 도움을 받으려고요. 아직까지 좀 못 받았는데 도와줘라 좀.
네.
어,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안녕하십니까. 알비더블유에서 classic physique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왕인철이라고 합니다.
어, 잘한다 이제. 그래도 확실히 많이 해가지고.
네, 많이 해가지고.
어. 일단은 개인적인 것부터 물어볼게. 내년에 시합 나갈 거야?
네, 나갑니다.
어, 언제? 뭐?
내년 이제 팔월, 구월 이제 pro qualifier도 생각하고 있고, 거기 성적에 좀 따라서 뭐 해외 대회까지도 지금 코치랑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팔, 구월, 누 코치 누군데?
도겸이한테 배우고.
아, 도겸이.
네.
아, 그러니까 도겸이가 얘 코치예요. 그러니까 얘, 도겸이가 여기서 코칭을 많이 되게 많이 봐줘.
네.
그러니까 도움도 되게 많이 주고.
네, 도겸이.
몸이 지-, 진짜 채-, 지금 구십칠, 너 이번에 시즌 했었지? 작년인가?
작년에 했는데 한 칠십 후반 나왔어요.
시합 체중 얼마였어? 야, 그러니까요. 저랑, 저랑 비슷했거든요?
팔십, 마이너스 팔십 나갈 것 같아요.
저랑 비슷했는데 이제 마이너스 팔십이면 이건 말이 안 돼. 나도 운동 안 했냐고, 내가 놀았냐고. 어쨌든 우리 인철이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몸 너무 좋으니까 다음 시즌 또 함께 합시다.
네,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어우, 야, 밑가슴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좋아? 파이팅.
감사합니다.
응.
유진 형도 화이팅.
형 자기소개 간단하게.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에프 프로 김승현입니다.
형님, 그 저희랑 함께 한 지 얼마나 되셨죠?
이십 년부터 했나?
이십, 예, 이십일 년에서 했어요.
이십일 년이지? 이십일 년?
예.
이십일.
거의 처음부터 가, 같이 하셨죠.
아, 그치.
예. 네, 오 년 멤버입니다. 형님은 그럼 그냥 간단하게 차라리 내년에 목표, 네.
삼 년? 네. 음.
일단 뭐 저는 저희 삼형제 같은 무대에 서기로 한 거 약속을 또 지키기 위해서 오월 달에 거의 잠정적으로 확정이 돼 있는 상태고, 저는 솔직히 해외 시합 나갈 때마다 성적이 더 좋고 어, 징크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앞으로는 좀 국내 시합보다는 솔직히 해외 시합 위주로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근데 국내 팬분들이 더 많고 거기에 또 맞춰서 국내 시합도 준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고민 중입니다.
해외도 같이 가시죠, 형님.
고민을 좀 해보는. 예.
해외도 같이 가시죠, 형님.
음.
예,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면은 이제 약간 알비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나 이런 목표 같은 게 좀 있으세요?
의류 알비더블유로서는 뭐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더 예쁜 상품 뽑고 뭐 그렇게 완전 상업적이잖아요. 어쩔 수 없죠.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그거 말고 이거 팀 알비더블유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항상 이야기해요. 가입은 자유롭지 않을지언정 탈퇴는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저기에 들어가고 싶, 그거 같이 운동하고 싶은 단체가 되고 싶어요. 아, 저기서 같이 운동하고 싶다.
그럼 어째, 어떻게 보면 그게 궁극적인 목표 같은 느낌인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같이 운동하고 싶은, 아, 나도 저기서 쟤네랑 같이 하고 싶다. 이런 단체가 되고 싶어요.
사실 팀 알비더블유의 목표는 당연히 지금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얻어서 다들 각자가 원하는 뭐 프로카드가 있으면 프로카드를 따고 뭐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 그러니까 많이는 못 도와주더라도 그래도 걸림돌은 되지 않게끔 해주고 싶은 게 저희 목표죠.
팀 알비더블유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진짜 뭔가 다양한 선수들을 뭔가 이제 약간 이러면 안 되죠. 발굴하거나 뭐 그 사람들한테 지원해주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처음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정말 뭐라 해야 될까, 조기 축구 뭐 그런 회처럼 그냥 헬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다 같이 만나가지고 그냥 각자 운동 같이 함께 하고 또 맛있는 식사랑 하면서 그냥 서로의 운동 그냥 공유하는 약간 그런 커뮤니티 같은 그냥 약간 그런 존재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좋은 사람들 모이는 느낌으로 또 여기 모아놓으면 사실 저 빼고는 다들 개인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모이더라고요. 자기들끼리. 그런 좋은 사람들 계속 모여서 활동하면서 뭐 프로를 도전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내년에. 꼭 프로를 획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그럼 이제 우리는 내추럴 프로들로 이제 채워지는 느낌이 되니까 뭐 좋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알비더블유 팀원들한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네. 음, 저는 솔직히 크게 바라는 건 없고 그냥 지금 다치지 말고 각자 원하는 거, 뭐 프로카드 따고 싶으면 프로카드, 선수로서의 커리어를 더 쌓고 싶으면 쌓는, 그냥 지금처럼 아무 무탈 없이 서로 응원해주면서 뭔가 서로 같이 성장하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